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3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권면을 해주는 동역자가 있으신가요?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는 8절에서 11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함께 동역해 준 것에 감사하며 그들의 믿음의 여정에 격려의 말을 전합니다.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이고 기쁨인지 마음속 깊이 새기게 되는 아침인데요. 언젠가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해도 전혀 변함이 없는 제 삶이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프리카에 가 있던 저의 동역자 자매에게 전화를 해서 다짜고짜 언제까지 말씀만 이렇게 읽어야 하는 거지? 라고 말하며 펑펑 울었던 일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드리며 기도를 하면 제 삶이 변화가 있어야 하는데 저는 여전히 골방에 갇혀 세상과 단절된 환경에서 혼자만의 시간이 계속되는 것이 참으로 견디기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의 동역자인 자매는 전화를 받고 당황했을 법도 한데 저에게 위로의 말과 권면의 말을 해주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저는 평생 이 일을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공감은 해줄 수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 권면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저는 그때를 생각할 때면 그 자매가 너무나 고마워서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이렇게 저에게 지혜로운 동역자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세상적 위로가 아닌 하나님 안에서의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는 동역자를 가지고 계신가요? 혹은 누군가에게 그런 동역자가 되어주시고 계신가요? 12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마가복음 6장 7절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를 둘씩 둘씩 보내셨다고 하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믿음의 여정에 함께할 동역자를 주셨듯이 우리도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